안녕하세요. 송도하나 박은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송도에는 정말 많은 기업들이 들어와 있거든요. 오늘은 그 기업들의 전망과 송도에 불러올 효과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 기억하시죠? 송벤져스의 헐크거든요. 조용탁 기자님 모셨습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예.
헐크인 거 기억하시죠?
아, 예, 물론 뭐 제 별명 뭐 어쨌든.
<laughs> 왜 고개를 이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말씀
<laughs> 예, 아, 저는 그때 박사를 좀 주장을 했는데 굳이 꼭 헐크로 가시더라고요.
헐크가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뭐, 예, 뭐 어차피 메인 캐릭터니까.
어울리기도 하고 또 헐크의 원래 모습은 또 지적이고 멋있잖아요.
그렇죠.
자, 보면 우선 송도에 입주해 있는 상장기업 얘기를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기업들이 들어와 있나요?
예, 예. 그래서 일단 뭐 크게 셋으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먼저 모두하는 바이오.
네, 바이오.
이쪽 굉장히 유명하고요. 두 번째는 반도체 기업들이 은근히 좋은 기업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련 외국계 기업이 또 역시 들어와 있죠.
오.
자, 보시면 먼저 바이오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송도 바이오 기업 하면 셀트리온, 삼성바이오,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
그쵸. 삼성바이오, 에스케이.
깐부부터 맺어야지. 깐부요?
아시다시피 셀트리온 음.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 개발로 이슈 가져왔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바이오를 차세대 먹거리로 해왔고 음. 또 실제로 지금 뭐 모더나 백신을 네. 주문 생산한다 얘기 지금 코앞까지 와 있잖아요. 그렇죠. 한국에서 이제 식약처 허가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SK바이오사이언스 송도 오는 거 확정이 됐어요. 그러니까요. 이 회사도 코로나 십구 백신을 위탁 생산하고 있거든요.
니꺼 내꺼 없이 깐부.
그리고 이제 아울러 이렇게 큰 기업들이 오면은 자금과 인재가 몰리죠.
음. 어, 그렇죠.
그리고 바이오 산업 물류라든지 이게 굉장히 까다로운데 이런 시스템이 되면은 경쟁력 있는 중소 중견기업들이 또 하나하나 나오기 시작을 해요.
음, 같이 오니까.
그 예컨대 아미코젠 같은 곳이 되게 좋은 회사예요. 여기가 최근에 송도에 육백십억을 투자해서 생산 라인을 만들고 있거든요.
아, 송도에.
송도에. 왜냐하면 여기 아미코젠 설명 간단하게 드리면요.
네.
그 뭐 굉장히 주요 바이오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만드는 게 배지 사업이라고 하는데요.
네.
배지가 이제 미생물이나 동물 세포를 증식시키는데 필요한 영양원을 말하는 거거든요.
아, 네.
얘가 있어야지 이걸 할 수 있는.
네.
요걸 만드는 회사인데, 그래서 아미코젠이 송도에다 공장을 짓는 건 이 배지를 만들어서 공급할 수 있는 삼 대장이 옆에 있어요.
네. 아, 그렇지.
아미코젠 같은 경우에 송도 공장 설립한 목표는 뭐 대표님이 인터뷰 나중에 들어보니까 대한민국 일 위, 나아가 세계 일 위의 동물세포 배양을 전문회사로 거듭나겠습니다.
음. 네. 네.
뭐 이런 식으로 인터뷰했더라고요. 근데 아주 허황된 빈말이 아니라고 보는 게 분명히 실력이 있고 이 기업이 이 정도 투자를 해서 실제로 납품이 돼서 이 관계가 오래되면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어, 네. 그쵸? 음. 그러니까요. 바이오 쪽은 뭐 진짜 두말할 필요 없이 이렇게 송도가 곧 바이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자리를 잡은 것 같고, 그렇다면 아까 얘기해 주신 것 중에 반도체 부분이 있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궁금해요.
단, 예, 약간 의외이기도 한데 재미있어요.
음.
그 캠시스라는 회사가 있어요.
네. 캠시스?
예, 사공구에 있는데 얘네가 꽤 오래 삼성전자와 같이 일을 해왔어요.
어. 네.
이천삼 년부터 같이 해왔거든요.
어, 이천삼 년 오래됐다.
예, 얘네가 이제 제일 주력은 카메라 모듈이라고, 어, 핸드폰 있네요.
네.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여기?
어, 그거.
예?
여기 굉장히 기술력이 좋아요.
음.
근데 이 회사가 그 사업 등록이 반도체예요.
그렇구나. 어, 아.
왜냐하면 이 회로, 이, 이 전기 변환, 전기가 통했다 안 통했다 반도체거든요.
네.
그, 그, 예.
그 부분에 속하니까. 오.
기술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얘네가 이렇게 딱 들어와 있어요.
음, 그렇구나.
그리고 엠코 테크놀로지라는 애들이 있어요.
엠코어 테크놀로지?
예.
그것도 이제 반도체에 속하는 기업인 거예요?
어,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반도체 패키징 테스트 회사예요. 글로벌 기업에.
전 세계에서 두 번째라고요?
예, 예. 송도에 이 생산시설을 돌리고 있어요.
어머, 그렇구나.
그리고 얘네가 반도체 패키징 테스트라고 했잖아요.
네.
제일 큰 고객이 삼성전자, 삼성반도체.
아.
삼성전자가 수출하고 그러려면은 송도로 와야 돼요.
네. 그러네.
그래서 얘네가 이렇게 크게 이 글로벌 기업이 송도에서 생산시설을 크게 만들고 돌린 배경에는 한국 반도체 산업이 있는 거예요.
네.
삼성 반도체 같은 것이 잘하니까 그 엠코 얘네가 자선사업 할 리 없잖아요.
음. 그죠.
송도에 아니 아무리 아남 반도체 뭐 이거 해도 마음에 안 들면 있던 공장도 문 닫아버리는 게 글로벌 기업이잖아요.
네. 그렇지. 빼갈 수 있는 거니까.
그럼요. 근데 오히려 공장을 키웠어요.
응.
왜냐하면 되니까.
너무 뿌듯하다. 그러면은 요 얘기하면서 이제 아까 잠깐 해외 기업 얘기하고 생고뱅 얘기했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프랑스 기업이죠?
예, 이게 하는 게 프랑스 생고뱅도 굉장히 재밌는 기업이에요. 시작은 유리 생산으로 한 기업인데, 예, 그러면서 화학 바이오 분야로 이렇게 넘어갔어요.
유리. 응.
얘도 포춘 오백에 들어가는 글로벌 기업인데요. 얘네가 송도에 들어왔어요.
생고뱅.
예, 생고뱅.
뿌듯.
그래서 그럼 생고뱅이 왜 왔냐, 송도에.
응.
바이오예요.
바이오로 왔다고요?
예. 생고뱅이 거기서 유럽 주요 제약기업에 원료를 공급하는 회사인데 송도에 굉장히 크게 투자해서 공장을 크게 만들었어요.
네, 왜, 왜 그런 거예요? 네.
이유는 바로 옆에 바이오 삼 대장이 있거든요. 셀트리온, 삼성바이오, 에스케이바이오가 바로 옆에 있어서 생고뱅에서 공장에서 원료 만들어가지고 어이 이게 형님들 물건 가져왔습니다 하면 양반들이 어이 수고하셨습니다 하고서
아, 바로 사주니까.
올 수밖에 없네.
시장이 바로 옆에 있는 거예요. 시장이.
음.
수백 년 노하우를 가진 유럽 회사가 우리 공장 바로 옆에다 공장 짓고서 야, 다 만들어 놔.
음.
니네 기준 다 맞출 수 있어 하면서 오면 편해요.
어, 어.
마음이 편해.
서로 좋을 수밖에 없네요.
예. 검증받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런 회사랑 같이 하면은 비즈니스 하기도 되게 좋아요.
음, 어, 음,
그리고 기술력, 기술 교환도 되고 여기 똑똑한 애들, 뭐 이쪽 전문가들도 오고 유럽 시장에 대한 교류와 이야기도 많이 할 수 있고.
음. 이게 똑똑한 애 옆에 똑똑한 애, 똑똑한 애 옆에 똑똑한 애, 똑똑한 애 옆에 똑똑한 이거에 되는 거예요.
예.
야, 그럼 이렇게 대단한 기업들이 많은 거잖아요.
예.
얘네들 전망이 좀 궁금해요. 어떨까요?
어, 아울러 이제 이런 기업들이 자리를 잡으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좋은 인재들이 모이고 기술력이 모이면 이들과 협업할 수 있는 중견 중소기업들이 같이 성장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음, 그쵸.
잠시 예를 들어 아미코젠 같은 곳이에요.
음,
그러니까 어, 바이오 산업은 송도에서 입지를 굳혔고 이 상태로만 잘 가면 글로벌 경쟁력을 가지고 계속 세계 시장에서 음.
음, 음,
어느 정도의 위치를 가질 수 있는 한국의 주요 산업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되면 주식도 <laughs> 주가도 좋지 않을까.
네. 됐어! 됐어! 네, 반도체 기업 전망은 어떨까요?
음, 그렇죠. 일단 반도체도 크게 보면은 뭐 메모리다 뭐다 뭐 복잡해요. 거기에 뭐 차량용 반도체 얘기 많이 나오는데 일단 한국은 반도체 시장에서 굉장히 탄탄한 경쟁력을 갖춘 나라예요.
많죠. 음, 맞아요. 음.
근데 그 송도가 바이오, 아니 반도체 클러스터로서 경쟁력이 있느냐, 이거는 조금 지켜봐야 돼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그 일단 뭐 물론 뭐 정부도 정부 굉장히 잘 도와주고 있어요. 오월에 뭐 K 반도체 벨트 구축제 만들었고, 뭐 인천이 뭐 그 반도체 메인 그쪽은 좀 아래쪽 당진 그쪽이고, 당진에서 송도 올라오는 여기는 이제 연구 개발이라든지 뭐 원료라든지 이런 정도의 위치를 지금 자리 잡아가고 있어요.
네. 아, 음,
하지만 여기가 굉장히 좋은 입지가 있기 때문에 이 장점을 잘 살려서 송도만의 바이오 클러스터 크기와 사이즈, 전략을 세워서 간다면은 굉장히 재미있는 또 꽤 경쟁력 있는 지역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쵸. 음, 네. 음, 음. 그러게요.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궁금해요. 그렇다면 이 모든 상황과 여건들이 송도 부동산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그, 일단 저는 송도 부동산은 조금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송도 같은 경우에 좋은 직장들이 있고 뭐 도시 전체적으로 인프라도 좋고 이미 거주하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이 커뮤니티를 구축해 놓은 상태거든요.
음, 그쵸. 음,
여기에는 좋은 기업들, 아까 얘기했듯이 대기업들, 글로벌 기업들, 치고 올라가는 중견, 중소 벤처들이 있기 때문에 이 기업들은 수익률이 좋은 기업들이거든요.
음, 네. 음,
그러면은 이 일자리를 여기로 하는 분들이 대부분 송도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일 것이다. 이건 굉장히 보수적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음.
뭐 앞으로 뭐 오억, 십억, 이십억 이렇게 간다가 아니라 앞으로 언제건 변화는 생길 거예요.
음. 네, 네, 네.
지금 부동산 시장에 약간 불안한 감들이 있으니까 그 변화가 왔을 때 송도는 상대적으로 안전한 지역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급등 급락 이것만 피하면 돼요.
그래, 그게 무서워.
<laughs> 부동산 묶이면 무섭잖아요.
어, 그게 제일 무서워요, 진짜.
다만 송도는 거기 그 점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지역이다라고 저는 생각한다는 거죠.
네. 음. 오늘 우리 송벤져스의 헐크 우리 조용탁 기자님 모시고 얘기를 듣다 보니까 진짜 얘기에 빠져들어서 엄청 다양한 얘기들을 재미나게 들어봤는데요. 오늘 정말 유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에 또 오실 거죠? 또 저, 더 재밌는 얘기 해주실 게 많고, 저희 마무리하면서 요거 조태꾸알 아시나요?
<laughs> 예.
조태꾸알, 조태꾸알 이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아, 한번 가르쳐 주세요. 예. 어때, 구하, 예, 어떻게 불어 같아요?
그죠? 어, 그럼 우리 불어처럼 할까요?
<laughs> 아, 아니요, 아니에요. 그냥 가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조태꾸알!
조태꾸알.